오늘은 저희 아가 신생아 시절부터 몇 통째 사용하는 목욕 보습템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아토앤오투라는 제품으로 엄마들이라면 다 아는 어플 맘 가이드의 클린마크를 받은 제품이에요. 제일 먼저 바세인 샴푸는 올인원이라 아기 목욕할 때 하나만 사용해요. 향균 보습 세정이라 목욕 후 건조해지지도 않고 촉촉함도 오래가는 편이에요. 목욕 후 바르는 로션은 쫀쫀하게 잘 발리는 편이고요. 사계절 수분 보습 로션 찾으시는 분들은 무난하게 잘 사용하실 거예요. 얼굴은 수딩젤을 먼저 바르는데 즉각 쿨링 효과로 신생아 시절부터 태열이 심한 저희 아가의 꼭 필수템이에요. 보습이 사십팔 시간 유지돼 쉽게 건조해지지도 않아요. 마지막 시그니처 제품인 크림은 고농축 고보습으로 집중 케어 크림이에요. 이 크림이 너무 좋아서 저는 남편하고 지금도 같이 바르고 있어요. 아토앤오투 제품은 라이브로 주문하시는 게 더 저렴한데요. 카카오 플러스 친추하시면 소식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친추 먼저 하세요.